그러면 뭐 계속 활동을 한다는 얘기고, 어쩌면 지금 이 방송을 관심을 갖고 지켜볼 수도 있는데, 자, 그분들께 이런 당부를 마지막으로 한다면 어떻게 말씀하시겠습니까?
네, 저도 한 20여 년 있으면서 한 번도 이만희 씨를 의심해보거나 또 좌우로 돌아보거나 또 여러 가지 신천지 이단성에 대해서 주변에서 여러 매체를 통해서 그런 것들이 보도가 되고 하더라도 보지 말게 합니다. 보지 못하도록 합니다. 그리고 저도 보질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일반 신자들의 어떤 맹신과 맹종 이것을 신랄하게 비판을 하면서도 정작 그 안에 있는 신천지 안에 있는 사람들처럼 맹종과 맹신이 없다는 거죠. 보지 말라니까 앞만 보고 그냥 달려왔습니다. 그러다가 좌우를 둘러보고 그리고 이만희 씨의 어떤 신앙 전력을 잠시 저는 짧은 기간에 나름대로 좀 이것저것 캐보고 조사를 해본 결과 금방 눈을 뜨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는 길도 물어간다고 그러는데 지금 신천지인들은 아예 그것이 옳다 하는 것에 빠져선 좌우를 돌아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확실하다면 좌우를 돌아봄으로 해서 확실한 것이 사실이 진리가 비진리가 될 리도 없고 좀 더 알고 가는 것, 또 그 가는 길을 좀 더 확신 있게 가기 위해서는 오히려 다른 비판하는 그런 내용들도 좀 돌아보면서 더 확신을 가지고 갈 만한 자신감이 없다는 거죠. 이만희 씨가 못 보게 하는 이유는. 그래서 성도들이 조금 더 좀 두드리는 마음으로 그리고 확인하는 마음으로 좌우를 한 번만 돌아본다면 신천지의 이단성과 그리고 성경적으로 이것이 크게 빗나갔다는 것을 아는 것은 어렵지 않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 통계적으로 제가 아는 지식으로는 한국의 그 기독교 종파가 한 200개, 이단도 거의 한 200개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막무는 숫자인데, 뭐 비공식 이단성 있는 거 다 합쳐서 그렇죠. 그래서 목사님들이 이런 사실을 좀 깨닫고 상당히 심각하다. 이만희 씨 이분 이제 문제뿐만 아니고 이단성이 있다면은 다른 것도 굉장히 심각하기 때문에 무방비 상태로 둘 것이 아니고 정말 교인들을 성경을 바르게 가르치고 바르게 살도록 해서 목사님들이 좀 신경을 많이 써서 건강한 이 교인들의 구원을 좀 가르치고 단속을 해야 된다. 그 목사들의 책임이기 때문에. 그래서 목사님들이 심각성을 좀 깨달았으면 좋겠다.
네.
그거 제가 마지막으로 부탁드립니다.
예, 오늘 이렇게 생생한 조언을 해주신 세 분 패널 고맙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쭉 함께 나누다 보니까 이단 문제 정말 심각하고 한편으로는 엄청 두렵습니다.
그러나 오늘 크리스찬 큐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단이 두렵긴 두려운데 그러면 반대로 이단이 정말 두려워하는 것은 무엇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시죠. 그리고 그것은 밖에서 누가 주는 것일까? 아니면 이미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가 찾아내야 되는 것일까? 이것도 함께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크리스찬 큐 다음 주 이 시간에도 더 도전적인 우리의 올바른 신앙생활을 위한 도전적인 질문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나눌 수 있죠. 서로의 아픔과 슬픔 진실한 사랑 안에서 내가 다가갈게요. 우릴 감싸줄 수 있죠. 영원히 변치 않을 사랑을 느껴봐요.